안녕하세요. 당진나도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실질적인 공장용 용지나 창고용 부지 또는 대단지 체류형 쉼터 부지를 찾고 계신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토지를 소개합니다. 충남 당진시 대호지면 사성리에 위치한 이 토지는 2차선 도로와 가까워 차량 접근이 편리하고 앞쪽에는 이미 공장 부지로 개발된 토지가 자리해 있고 양옆으로도 공장들이 들어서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공장 부지나 창고용 부지로 활용하시기에 딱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곳은 대호지면 면 소재지에서 차로 2, 3분가량, 당진 시내에서도 20분 정도 거리로 접근성도 좋고 현황이 매우 양호한 넓은 부지로서 물류 이동에도 매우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총 6필지로 구성되어 있어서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러면 6필지에 대하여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총 6필지 약 2530평 규모의 이 토지는 지목은 답, 전, 임야로 구성되어 있지만 현재 현황상 성토가 완료된 밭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. 매매가는 평당 25만원 기준 총 6억 3천만원입니다. 이제 전체 개요를 영상으로 보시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적합한 이 토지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당진나도 부동산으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